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알에프시스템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에프시스템즈 에, 작년 십일월 십구일 날 스팩 합병을 통해서 우회 상장한 종목이 됐습니다. 자, 예, 대략적으로 현재 육 개월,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한 칠 개월 정도 됐네요. 현재 칠 개월 정도 된 스펙, 스펙, 스펙 합병을 통한 우회 상장한 종목이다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사월 십칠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한국판 사드 엘샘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부각을 받, 부각을 받았고, 이재명 당시 후보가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신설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사월 십칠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방위산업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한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신설을 제시하면서 에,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동사는 한국판 사드라 불리우는 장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인 엘샘의 개발에 탐색기 안테나를 공급하고 있다. 에, 이재명 에, 당시 후보는 방위산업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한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신설과 대통령 주재 방산 수출 진흥 전략회의 정례화를 제안했다. 이 후보는 국내 주요 일곱 개 방산기업의 수주 잔액이 지난해, 지난해 말 백조 원을 돌파한 사실을 언급하면서 K방산은 반도체, 이차전지, 미래차에 이어서 우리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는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강조했다. 이재명 후보는, 당시 후보는 이를 위한 구체 방안으로 방산 정책금융 체제 재편과 방산기업의 연구개발 세액 감면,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 원천기술의 민간활동 지원, 그리고 권역별 특성을 반영한 방산협력 전략과 방산 스타트업 육성, 병역 특례 확대 등을 제시했다. 이와 함께 이 후보는, 당시 후보는 지역 주력 산업, 산업과의 융합을 통해 방산 클러스터를 확대 운영하고 글로벌 엠알오 시장 선점도 추진하겠다고 약속했다. 자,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다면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작년 십일월 십구일 날 스펙 합병을 통해서 우회 상장한 종목이 됐습니다. 자, 상장 첫날 강하게 상승으로 주가가 줄줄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최근에 그 다음 주가 어떻습니까? 계속 흘러내렸다가 그 다음에 상승 돌파했다. 한번 하락 추세 돌파 시도, 자, 두 번째 돌파 시도, 세 번째 돌파 시도, 네 번째 돌파 시도까지 실패했습니다. 하락 추세 돌파 못했다는 거죠. 드디어 오늘, 드디어 오늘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자, 첫 번째 하락 추세 돌파, 두 번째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부터는 관심을 가져도 될 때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예, 일단은 하락 추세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예, 혹시 고점에 물리셨거나 아니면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관심 갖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조금 조금씩 눌림목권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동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관심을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소비를 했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에너지를 다시 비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에너지 비축을 우리는 주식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눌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에너지를 다시 끌어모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자, 오천육백 원대에서 육천이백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 뭔지 모르신 분이 혹시 계실까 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설명드리면 좀 편하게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 매물대 구간에서 이렇게 장, 장주의 장대 양봉에서 나중되니까 이렇게 윗꼬리 달고 끝나는 경우 있습니다. 길게 윗꼬리 달고 매물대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이 매물대 구역에서 장중엔 장대 양봉이었겠죠. 종가상 물어보면 여기서 길게 윗꼬리 달고 내려온 상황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백칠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오천삼백 원, 그 밑에 오천칠백 원과 육천 원, 육천오백 원, 그리고 칠천이백 원, 그리고 팔천 원과 됐습니다. 팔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천 원, 그 밑에 사천육백 원, 그리고 사천사백 원, 그리고 사천 원, 삼천팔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구만 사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이십팔만 천 주를 팔았는데 역시 기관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금투는 팔고 있고 투신은 사고 있고 사모펀드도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이십사만 주에서 최근에 이십육만 주까지 예, 이만 주, 예, 큰 폭의 차이는 없다. 이만 주 증가하긴 했지만은 거의 대차거래는 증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어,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공매도 나왔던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대차거래도 거의 뭐 변함이 없고요. 공매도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차거래 공매도는, 에, 생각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퍼센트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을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사 점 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가총액은 육백오 원대 스몰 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알에프, 어, 머티리얼즈에서 현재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 했습니다. 동사 알에프 머티리얼즈에서 현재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은 삼백이십팔억에서 삼백이십칠억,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도 매출액은 큰 차이가 없고요. 영업이익 역시 십팔억, 십칠억 차이가 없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삼십구억 흑자에서 사십일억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자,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실적이 썩 많이 나오는 기업은 아닌데 일단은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흑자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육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대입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이피에스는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비피에스는 삼천삼백구십육 원이 됐습니다. 삼천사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삼천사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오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알에프시스템즈 오늘 종가 오천백칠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사천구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사천팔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당기순이익 기준은 적자 전환이지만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한국판 사드인 엘샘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부각을 받고 있고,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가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를 신설한다. 그래서 이제 지금 대통령이 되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육십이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구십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조금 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오천칠백 원과 칠천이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사천사백 원과 삼천팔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매출액 기준으로 자, 제품 상품 나왔는데 관련된 아까 말씀드렸던 자, 방산 쪽에서 실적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도 올해 십이 전환을 유월 십일일 날 자, 사십일만 구천 주 발행했습니다. 그래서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동사 같은 경우는 부채비율 육십 퍼센트대 유보는 삼천이백 퍼센트라서 재무제로 튼튼한 기업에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는 않지만은 올해 유월 십일일 날 십이 전환 사십일만 구천 주 한 걸 감안하게 되면은 가능성이 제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약간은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없네요. 오늘은 알에프시스템즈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